네, 다들 오셨나요? 오늘 할 것은 북미 로아인데요. 북미 로아 지금 서버 엄청 붐비거든요. 보세요. 지금 접속자가 100만 명이거든요. 근데 대기열이 얼마나 나오냐면 1200 대기열이 나옵니다. 다른 서버 한번 볼게요. 마리. 네, 마리 한번 볼게요. 대기열이 심지어 얘는 클릭도 안 돼. 이렇게 렉 걸려버립니다. 이 로아가 지금 엄청난 파급력이에요. 채팅창에 현금 거래글도 엄청 많고 스팀 현재 1위에다가 100만 명, 첫날에 130만 명 찍었는데 지금 계속 100만 명이 유지 중입니다. 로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번 하면은 그래도 몇 개월은 하잖아요. 고정적인 컨텐츠가 있고 계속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이 많기 때문에 이 외국 분들도 똑같이 로아를 하면서 이탈을 안 해. 계속 하게 되거든. 중독돼가지고. 그래서 진짜 전 세계 지금 1등입니다. 매출도 어떻게 얼마나 뽑히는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. 로아 코인 타세요. 여러분들도 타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. 안녕.